엄마, 내가 경수 씨 형 죽인 거 아빠도 공범이야. 내가 저지른 짓 병원 사람들 매수해서 자살로 처리시켰거든. 어디 그뿐인 줄 알아? 아빠가 이젠 경수 씨까지 죽일 생각인가 봐. 이게 바로 우리 집 속사정이야. 엄마도 이제 다 알았으니 한통속이 된 거고.
어, 왔니?
저 부탁이 있어서 왔어요.
그래, 말해.
이거 제 머리카락하고 칫솔이에요. 엄마, 어제 저한테 제가 정말 엄마 딸인지 의심스럽다고 하셨죠? 이거 가져가서 유전자 검사 의뢰해주세요.
나영아, 어제는 엄마가 허 사장 때문에 화가 나서 해본 소리야. 그것 때문에 네가 마음이 상했다면 그래, 엄마가 미안해.
아니에요. 정황이나 팔찌 같은 확실한 증거가 있어도 유전자 검사는 친자 확인 절차상 꼭 필요한 거잖아요. 말이 나온 김에 하자는 거지 저 엄마한테 맘 상해서 이러는 거 전혀 아니에요.
나영아.
유전자 검사 꼭 해봐 주세요. 전 찜찜한 게 있으면 영 못 견디는 성격이라서요. 그럼 나가볼게요. 유전자 검사 결과만 나오면 그땐 내가 부사장 당신 딸이라는 거 두 번 다신 의심 안 하겠지?